안녕하십니까, 정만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정치사 공부를 하면서 좀 알게 됐던 참 훌륭하신 독특한 인물에 대해서입니다. 보통 재야 인사들은 제가 잘 알지 못했는데 정치사를 공부하면서 좀 특이한 분을 만나게 돼서 한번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참 이번 총선 결과가 저는 2번 4번을 찍었습니다. 총선 결과가 참 애석하게도 문재인 정권을 더 강화시키는 결과가 나온 것에 대해서 참 유감입니다. 참 대만과 비교시 되는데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정책 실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총선 결과가 나왔다는 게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또 하나 좀 아쉬웠던, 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거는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분이 이번 총선에서 떨어지셨습니다. 장기표 선생님이신데 김해에서 출마하셨다가 굉장히 근소한 차로 떨어지셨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상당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한국 정치사를 공부하면서 참 충격적인 일화가 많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장기표 선생님을 알게 되면서 참으로 독특한 이런 분도 계시구나 하는 걸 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엘리트 지식인으로서 사회적 의무에 굉장히 헌신하는 분도 있구나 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장기표 선생님은 민주화운동으로 9년을 교도소에서 복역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에 대해서 가장 충격받았던 게, 저는 이분이 민주화운동 보상금을 신청하면은 10억이 나옵니다. 10억 이상이. 근데 이분이 그 보상 신청을 안 하셨습니다. 그 당시 자기의 민주화 투쟁은 지식인으로서 당연한 의무였을 뿐이다 라는 게 이분의 민주화 보상금을 신청을 안 한 이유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조금이라도 민주화운동 보상금을 탈 수 있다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덤비는 게 한국인들의 정서인데, 참 이런 분은 한국 사회에서 참 독특한 분이십니다. 이렇게 양심적인 분이 계실까요? 정치권에? 이분이 민주화 보상금에 대해서 어떤 일화가 말씀하셨는데, 장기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일화 중에 한 가지만 들려드리겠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 한완상 교육부 장관이 80년대 해직 교수들에게 광주민주화운동 관련 유공자로 80억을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해직 교수들 중엔 이미 YS 정부에서 복직을 하고 밀린 월급도 다 받고 2, 3억씩, 그리고 또 2000년대 초반에 와가지고 광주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인정을 받아서 한 60명이 80억의 보상금을 수령하는 거를 장기표 선생님이 보시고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라고 분노하셨습니다. 이것만 봐도 장기표 선생님이 얼마나 정의감이 있는지, 얼마나 양심적인 분인지 알 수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이분께서 교도소에 계실 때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하셨습니다. 뭘 공부하셨느냐? 미래학을 공부하셨습니다. 엘빈 토플러의 미래 충격, 그 다음에 제3의 물결, 권력 이동을 읽으시며 한국 정치의 미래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다고 합니다. 비록 현실 정치에서는 실패를 하셨지만 이렇게 독자적으로 정치 철학과 정치 이념을 정립하고 나서 정치를 하신 분들이 지금 정치권에 얼마나 계신지를 생각해보면 장기표 선생님은 연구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장기표 선생님은 서울법대 출신입니다. 보통 서울법대 나오면 사법고시하고 행정고시하고 보통 출세 보장 코스인데, 장기표 선생님은 사회식이 젊은 시절부터 남다르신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분은 군대도 갔다 오셨어요. 월남 참전도 하셨고, 하여튼 자기에게 부여되는 사회적 의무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태일의 친구셨고, 전태일하고 직접 만나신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전태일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이제 전태일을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노동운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십니다. 이분이 청계천에서 공장 노동자를 하셨습니다. 젊은 시절에 1년 이상 젊은 여공들이랑 같이 근무를 하시고 또 토론하시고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노동운동에 대해서 많이 천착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서울법대 나와가지고 노동운동을 하는 사람 있나요? 자기의 보장받은 출세 코스를 외면하고 고난과 시련을 맞이하러 간다는 것은 말로는 쉽지만 절대 쉽지 않은 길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기본적으로 편안함을 추구하는 존재지, 고난과 시련을 장기표 선생님처럼 일부러 찾아가는 분들은 그분들이 뭐 정치를 나중에 꿈꾼다 해도 진짜로 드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서울법대를 나온 정치가는 많은데 장기표 선생님처럼 민중과 호흡하고 고난과 시련 속에서 자기 자신을 단련해간 정치인은 서울법대생 중에 저는 장기표 선생님 빼곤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더 많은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원래 장기표 선생님을 알게 된 건, 저는 원래 이회창 씨를 연구하다가 한국 정치사 속에서 진짜 이회창 씨랑 같은 학교를 나왔는데도 전혀 다른 길을 걸은 인물이 계셔서, 이분이 장기표 선생님이어서 참 조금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명문대에 나와가지고, 특히 서울법대는 우리나라 최고의 학교인데 거기 나와서 어떤 기득권을 추구하지 않고 이렇게 자기 자신의 모든 걸 다 바쳐서 헌신적으로 고난과 시련에 맞서서 어떤 정치적 투쟁을 한다고 하는 삶은 제가 볼 때는 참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래서 장기표 선생님의 경우는 굉장히 독특하고 연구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엘리트가 자기 자신의 권리도 있듯이 그 권리에 상응하는 의무를 에 대해서는 둔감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장기표 선생님은 북한 노동당 살인정권에 대해서 분명한 반대 입장을 취하셨고 항상 북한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유지하셨던 걸로 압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북한과의 낮은 단계 연방제 통일을 꿈꾸는 강남 좌파들 플러스 종북 좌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장기표 선생님을 한번 연구해 보라고, 공부해 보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 장기표 선생님을 취재했던 기자가 장기표 선생님에게 약간 비아냥거리는 언어로 질문을 하나 했습니다. 장기표 선생님은 뭐 훌륭한 정치 철학과 이념을 가지고 어떤 이상적인 걸 추구하셨다고 하지만 현실 정치에서는 실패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장기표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정치 사상과 이념에 따라 정치를 할 뿐이다. 나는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물론 정치는 현실과 또 기득권 세력에 의해서 많이 좌지우지 되지만 정치인이라면 자기 자신의 철학 없이 이념 없이 단순히 권력만 쫓는 분화비가 된다면 참으로 그 사람 개인적으로도 불행이지만 국가적으로도 큰 해악을 끼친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이번 선거에서 장기표 선생님은 낙선하셨지만 더욱더 정진하셔서 훌륭한 정치의 미래를 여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